커피 나왔습니다.
아, 저 이 커피가 잘못 나왔는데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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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저 혹시 얼음 맥스시죠?
네. 아, 네.
나왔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다음에 올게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.
See you!
어? 저 혹시
네? 어? 이거 어떻게 아세요?
<laughs> 아, 맞구나.
누, 누, 누구세요?
See you.
관리인 넘버 삼팔구칠오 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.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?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, 준! 오늘의 기분이 어떠신가요?